이번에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하게 됐어요. 입학 준비하면서 학습지, 문제집 이것저것 많이 보긴 했는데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건 딱 하나였어요. 얼마나 아느냐가 아니라 책상에 앉아있을 수 있느냐. 솔직히 말하면 초등학교 들어가면 공부는 어차피 시작하잖아요. 근데 십 분도 못 앉아있고 집중하다 금방 일어나고 공부는 하기 싫은 거, 이렇게 시작하면 그 다음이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목표를 이렇게 잡았어요. 지금은 실력 말고 책상에 앉는 습관만 만들자. 그때 시작한 게 밀크티 초등이었어요. 처음부터 이거 해라 저거 해라가 아니라 에이아이 진단평가로 아이 수준을 먼저 보더라고요. 아이도 시험 보는 느낌이 아니라 게임처럼 하니까 거부감이 없었고요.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하루에 할 분량이 많지도 않고 너무 쉽지도 않게 딱 맞춰서 나오니까 조금만 더 해볼까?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. 특히 좋았던 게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흐름, 국어, 수학이 섞여 있어서 지루하지 않은 구성. 처음엔 십 분, 십오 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가 먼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났어요. 이게 진짜 큰 변화였어요. 국어는 짧은 글부터 읽게 해주고 문제도 하나씩 차근차근. 수학은 개념 설명, 바로 문제 적용. 이 흐름이 계속 반복되니까 아이 입장에서도 공부가 어렵다보다 할 수 있다는 느낌을 먼저 받더라고요. 속담 톡톡.
태산. 태, 태산.
티끌 모아 태산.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다.
동쪽.
서쪽.
빈칸에 들어갈 말을 끌어다 놓으세요. 어떤 속담이 떠오르나요?
이거 보면 어떤 속담이 떠올라?
티끌 모아 태산. 티끌 모아 태산은 작은 것이라도 모이면 나중에 큰 것이 된다는 뜻의 속담이에요.
티끌 모아 태산. 해봐.
티끌모아 태산.
옳지. 다음.
어떤 속담이 떠오르나요?
서쪽, 동쪽.
해가 동쪽에서 떠야 되는데 서쪽에 떠 있네.
왜 동쪽에서 써야 돼?
해가 서쪽에서 뜨다. 해가 서쪽에서 뜨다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다는 뜻의 속담이에요.
<coughs> 해가 서쪽에서 뜨다.
어, 일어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하는 거야. 원래 해는 동, 어.
어떤 속담이 떠오르나요?
해구리가 들어.
우물 안에 개구리가 있네.
우물 안 개구리.
내 맞지?
우물 안 개구리는 세상을 잘 알지 못한다는
루아가 그동안은 책상에 앉아있는 것도 많이 힘들었잖아.
응. 응.
그치?
응.
막 지루하기도 하고, 그치?
응. 응.
근데 밀크T를 하고 나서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도 많아졌고, 공부가 재밌어졌고, 학교 가기 전에 책상에 앉아있는 습관을 잘 들였지.
응.
그치?
응. 아빠, 이제 나 식당에서도 자, 다리 앉아 있어.
그치?
응.
학교 가서도 책상에 잘 앉아있을 수 있겠지.
응.
학교 가서는 오십 분 수업하고 십 분 쉬고 막 그런단 말이야.
응. 사십 분 수업해.
사십 분 수업이래?
응.
사십 분 수업하고 쉬, 쉬는 시간 있고 그런단 말이야.
응.
그 사십, 어, 사십 분 동안 루아 이제 잘 앉아있을 수 있겠지.
응.
그게 가장 중요해.
응.
공부하는데 승자는 자리에 딱 앉아있는 사람이야. 오래 앉아있는 학생이야. 그러니까 루아는 그런 게 지금 된 거야. 밀크티는 체험 기회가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무료 체험 신청해보세요.
아빠, 나 학교 가서 앉아서 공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래 앉아서.
화이팅!
화이팅!